안녕하세요, 뱅커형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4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더 즐거운 날입니다. 저도 비트코인 공부를 조금 더 깊게 해봤는데 확실히 투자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들어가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이전 영상들처럼 제가 트레이딩 룸에서 보고 듣고 알게 된 사실, 주요 논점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세가 한풀 꺾이기는 했지만 2020년 9월 기준으로 해서도 현재 약 2배, 2.5배 정도 올라와 있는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고 6만 불을 넘었었으니까 지금 보시는 차트는 CME 거래소에서, 미국의 CME 선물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 선물 차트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여기서부터 쭉 오르기 시작해서 64,000불까지 고점 기록하고 현재 지금 오늘 현재가가 53,500불 정도에서 여러가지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 상승세는 기관이 올린 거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자, 한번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인데스크 리서치 자료인데요. 지금 시장에 참여 중인, 지금 시장에서 거래되는 볼륨 중에, 이 거래량 중에 개인 볼륨이 어느 정도고 기관 볼륨이 어느 정도인지를 좀 파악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 코인데스크 리서치 자료에 따르면 2018년에 80% 정도였던 개인들의 거래량이 현재는 36%까지 떨어져 있고, 절대 거래 대금 기준으로 개인은 36%, 나머지가 기관, 요렇게 기관들 참여가 활발해졌다. 요렇게 지금 리서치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 그러면 정말 이제는 다 기관 위주의 시장이 된 것인지, 기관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지, 요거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기관인지 개인인지 어떻게 알죠? 투자자 분류라는 것은 각 거래소에 국가가 정해놓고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증권회사에 찾아가서 거래를 개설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은 투자자 분류 코드가 있습니다. 그 코드를 개인으로 입력하면은 거래소 시스템에 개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 법인이 있고 이제 금융법인이 있는데, 금융법인은 은행, 운용사, 저축은행 계좌가 열릴 때 등록이 돼야 됩니다. 그게 거래소에 전달이 되고요. 그걸 만약에 잘못했다 그러면 정정신고까지 해야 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거래소가 과연 그런 의무가 있냐? 그런 의무가 제가 알기로는 없고요. 그냥 자율 규제 차원에서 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거래소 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 개인이어도 기관급으로 자금이 크면은 기관으로 친다고 하더라고요. 이 암호화폐 관련 통계가 100% 정확하지는 않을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들어왔을 때 어떤 기관이 들어왔냐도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일반 법인이 들어와서 비트코인을 사는 거랑 이런 전문 투자자들, 헤지펀드나 뮤추얼 펀드나 아니면 기타 은행, 뭐 연기금 이런 데들이 와서 비트코인을 사는 거랑은 약간 다릅니다. 후자가 더 좋겠죠. 상품, 그 비트코인 그 가격 측면에서 봤을 때. 그래서 제가 하나 본 게, 자, 이 자료는 이 왼쪽은 선물 통계 자료인데, 이 선물은 코인 거래소에 상장된 선물입니다. 코인 가격이 선물 가격이 있고 스팟 가격이 있는데, 현재 국내에서 뭐 빗썸, 업비트 이런 데서 거래되는 건 전부 다 스팟이고요. 이 비트코인 선물이 거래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건 이제 해외 거래소에서 그렇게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선물 거래도 꾸준히 늘었고, 이 미결제 약정이라는 게 있어요. 미결제 약정이 뭐냐면 거래를 하고 포지션이 청산되지 않은 채로 들고 가는 건데, 그것도 꾸준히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이 시장에 대한 참여는 이 가상화폐, 이 암호화폐 거래소의 선물 시장에 대한 참여는 개인, 외국인, 개인, 법인 뭐 아무나 다 참여할 수 있는데, 이 오른쪽에 차트는 아까 처음에 보셨던 차트랑 같은 건데, CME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 선물 시장에 대한 참여는 굉장히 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한국에 있는 개인이 CME 선물 거래를 하려고 해외 선물을 중개해주는 우리나라 증권사에 가서 저 이거 거래하고 싶습니다라고 하면은 거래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증권회사 자체도 CME에 상장된 비트코인 선물이나 이더리움 선물을 거래를 못하게 돼 있어요. 중개를 막아놨고, 두 번째는 거래를 만약에 안 막아놔도, 정부에서 안 막아놔도 CME 상장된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거래하려면 해당 거래소에 라이센스가 있는 FCM이라 그러죠. 뭐 바클레이즈라든지 뭐 골드만삭스라든지 뭐 석젠이라든지 뭐 크레딧 스위스라든지 이런 데를 이용해야 되는데, 그런 FCM들이 아무 기관 투자자들한테 비트코인 선물을 열어주진 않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선물이 한 계약이 약 2억 7, 8천만 원 정도 된다고 보면 되는데, 굉장히 변동성이 높고 위험하기 때문에 증거금도 굉장히 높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FCM에 부과하는 증거금도 높고, 그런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특정 소수의 기관 투자자들이 참여하는 이 CME 선물의 미결제 약정을 보면 지난 9월에 피크를 치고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이렇게 좀 올라왔다가 현재는 미결제 약정이 줄어들고 있죠. 그 말은 무슨 얘기냐? 매수 포지션을 취했던 투자자들이 청산을 하고, 매도 포지션을 취했던 투자자들도 청산을 하고, 이런 모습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거래량도 지금 좀 줄고 있죠. 여기 밑에는 거래량, 여기 노란색이 미결제 약정, 요 부분, 이 하얀색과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이 가격 차트입니다. 근데 가격이 올라갈 때 미결제 약정이 어느 정도 같이 따라오다가 피크를 치고 나서는 미결제 약정도 같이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 선물, CME 시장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 선물은 현재 폭발적인 기관들 참여가 보이지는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불과 올해 2월 달이었죠. 그리고 얼마 전에 2월 달에 이더리움도 선물이 상장을 했습니다. 이 CME 거래소에 상장을 했고요. 상장 후에 미결제 약정이 지금 요 표시가 이렇게 선으로 되어 있는데 미결제 약정이 급하게 좀 올라가고 있고, 거래량도 4월 달부터 좀 붙고 있지만 아직도 하루 거래량이 약 한 4,000계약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거래량은 아직 뜸하다. 이 상품 자체를 지금 거래하는 투자자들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더리움 선물은 비트코인 자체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많이 들어왔지만 아직 이더리움 선물은 아직도 굉장히 초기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선물, 이더리움 선물, 이 암호화폐 시장에 요 차트에 보시는 것처럼 이 2020년 9월 달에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왔나? 그건 아닙니다. 저기 요 다음 그림을 보시면 왼쪽은 2018년 3월 18일이고요. 오른쪽은 2020년 6월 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Secretive Wall Street Trading Firm Jane Street Capital Start Trading Bitcoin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Jane Street라는 회사는 여러분들은 아마 쉽게 들어보지는 못했을 그런 회사인데 굉장히 큰 회사고 자기 자기 자금만 운용하는 회사입니다. 자기 자금만 운용하는 회사인데 그런 회사들이 꽤 있어요. 여기 Jane Street라든지 아니면은 요 오른쪽 기사에 나온 Hudson River Trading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이런 회사들은 자기 자금만 운용을 하거든요. 그런 회사들은 이 암호화폐 시장에 조금 더 일찍 발을 들여놓기 시작했고 2017, 2018년부터 거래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의 이런 투자 전문 회사들의 특징은 기본이 이 high frequency trading이라 그래서 이 quant 전략에 기반을 둔 high frequency trading을 하는 회사들인데 거래소 간의 그 차익거래 arbitrage 이런 전략은 기본적으로 구사하는 회사들입니다. 그런 회사들은 이미 2017년 후반, 2018년부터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아마 그 전부터 들어왔을 수도 있고요. 그냥 기사화가 늦게 됐을 수도 있고 그런 회사들이 이미 시장에 들어와 있었다. 그런데 2020년대 후반대에 들어온 이런 뭐 테슬라나 이런 회사들은 그때 들어온 게 이런 이 high frequency trading firm이 아니라 일반 법인 중에 이름 있는 회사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게 2020년 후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는 조금 더 다른 회사 이름이 나와 있어요. Paul Tudor Jones라고 The Macro Focused Founder of Tudor Investment Corp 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요 튜더라는 회사는 여러분 튜더 시계는 아시죠? 근데 튜더라는 굉장히 유명한 헤지펀드가 있습니다. 시장에 이 튜더라는 회사는 이 Global Macro Strategy Fund를 운용하는 회사인데 이런 회사들이 비트코인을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보기 시작한 게 2020년부터입니다. 그러니까 Fed가 돈을 시장에 풀기 시작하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런 concern이 이렇게 올라오고 또 올해 3월 달에 주식시장에 조정이 있던 것도 금리가 이렇게 확 뛰면서 미국 10년채가 미국 10년물이 1.75%까지 올라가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커지지 않았었습니까? 그 전부터 이 global macro strategy 하는 펀드들이 오케이, 그러면 인플레이션 헤지는 뭘로 해야 되냐? 전통적으로 채권에 헤지를 걸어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제 아주 전 영상 보시면은 이 채권형 펀드들이 채권 포지션에 대해서 헤지를 다 걸어놨다. 그 영상이 제가 한 3월 올린 지가 3개월 정도 한 된 것 같아요. 그런 영상이 있었는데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비트코인이 그 역할을 할 수도 있다. 그런 인터뷰가 나온 게 벌써 2020년대 후반대입니다. 요런 회사들, quant based 회사들, 그리고 글로벌 매크로 비트코인을 거래하기 시작한 게 또 2020년대 후반대라고 보시면은 맞을 것 같고요. 그때 여기 보시면은 미결제 약정 이렇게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2020년도 7, 8, 9 뭐 요때부터 시작해서 쭉 증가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 회사들이 비트코인에 진입을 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정리를 여기서 한번 하고 갈게요. 이미 2017년부터 2017, 2018년부터 이 high frequency trading firm들은 비트코인 시장에 진입을 시작했다. 그리고 2020년대 중반 이후부터 글로벌 매크로 하는 펀드들이 비트코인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런데 그 펀드들이 비트코인 이 스팟 시장에 들어온 것도 맞지만 이 CME에서 상장되는 선물 시장도 이용을 하기 시작했다. 왜냐하면 이 헤지 펀드들이 헤지 수단도 없이 상품을 투자하진 않거든요. 만약에 비트코인 스팟에서 롱을 걸어놨더라도, 매수 포지션을 취했더라도 매도해야 되는 시그널이 나오면 선물로 매도를 할 수도 있고, 그런 프로덕트가 시장에 존재를 해야 되는데 그 존재가 지금 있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좀 더 많은 투자자들이 들어왔고 투자를 했는데 추가적인 진입은 보이지 않고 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 선물은 거래하기가 어려우면서 쉽고 비트코인 스팟은 거래하기가 쉬우면서 어려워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자, 내 돈 갖고 내가 투자하는 그런 회사들, 아까 이름이 나왔던 제인 스트리트나 허드슨 리버나 이런 회사들은 내 돈 갖고 내가 투자하니까 이게 오를 것 같다, 이게 내릴 것 같다 하면 그냥 내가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새로운 상품을 투자하기 위해 설득해야 되는 사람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포트폴리오에 추가했을 때 이 portfolio effect라 그러죠. 수익률은 늘어나고 그 포트폴리오의 위험은 줄어들고, 확실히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추가했을 때 리스크가 줄어들고 수익률은 늘어난다는 그런 연구 결과를 Paper에다가, 리서치 페이퍼에다가 담았잖아요. 사실 그거는 비슷한 연구 결과는 이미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제인 스트리트나 뭐 허드슨 리버나 아니면 그 전에 그리고 또 언급이 됐었던 뭐 트라팔가 Asset Management 그리고 Tudor Asset Management 이런 회사들이 다 그걸 다 알고 시작을 한 거죠. 네. 그래서 그 예를 들어서 펀드가 10조면은 한 우리 총 max 한 2, 3천억 한도를 두고 비트코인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볼까. 그게 이제 그런 지난 2020년 9월 달에 있었던 움직임이었는데, 한 가지 문제점은 비트코인은 남의 돈을 갖고 투자했을 때 이 위험한 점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꼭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 암호화폐 관련 이 해킹 피해가 최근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뭐 작지도 않습니다, 규모가. 뭐 영국에서 있었던 엑스모 거래소의 해킹 피해 규모가 130억, 뉴질랜드 크립토피아 178억, 뭐 업비트가 2019년 11월에 580억 해킹 피해가 있었고, 그리고 4월 달에는 빗썸이 221억이 있었죠. 근데 지금으로 보면은 지금 이들 거래소의 실적이 아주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이 돈이 그렇게 큰 돈은 아닌데, 여기에 만약에 이 업비트라는 거래소가 1580억이다, 빗썸이라는 거래소가 1200억 정도를 해킹 피해를 입었다. 그러면 거래소 자체 안전성이 위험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내 돈을 투자했는데 거래소에서 돈을 못 준대. 왜? 해킹을 당해서. 이 리스크를 감수할 수가 있느냐. 물론 그 콜드 월렛의 대부분을 보관하고 hot wallet에는 정말 아주 극히 일부분, 1%, 5%, 10% 정말 아주 극히 일부분만 보관하기 때문에 거래소가 문제가 될 정도의 해킹 피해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거래소 자체가 이 결제를 100% 완벽하게 보증을 하지 않는다는 문제점이 있어요. 이 CME 거래소나 예를 들어서 한국증권거래소 KRX죠. 한국 거래소에서 제가 삼성전자 100주를 샀어요. 근데 한국 거래소에서 미안해, 그 체결이 됐는데 판다는 사람이 안 팔아서, 아니면 내가 돈이 없어서 그 체결한 거 무효로 해야 돼. 이런 일은 발생할 수가 없거든요. 그 한국 거래소는 특별법에 의해 세워진 유일무이한 거래소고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CME도 SEC의 규제를 받는 거래소인데, 이 코인베이스 뭐 어떠한 거래소도 국가의 규제를 받지 않고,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거래소가 뭔가 잘못이 돼도 그 책임은 그냥 투자자한테 돌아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국 거래소 같은 경우에 예전에 한맥증권 사태가 있었을 때 한맥증권이 결제 불이행이 되니까 거래소에서 적립하고 있던 그 공동 기금을 사용해서 결제를 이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결제 불이행이 그 거래소에 적립된 약 한 4천억 정도가 적립된 걸로 알고 있는데 2천억에서 4천억 정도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 적립금이 만약에 다 없어진다 하면은 또 우리은행이랑 크레딧 라인을 맺어놔가지고 바로 땡겨 쓸 수 있게 거의 뭐 1조 정도 되는 금액일 거예요. 총 8천억 정도 당시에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정도의 금액을 거래소가 결제를 보증하기 위해서 안전장치를 다 갖춰놨는데 그리고 뭐 이런 얘기들도 계속 나오죠. 오늘 나온 얘기인데 경제부총리가 가상화폐 자산은 화폐 금융자산이 아니다. 많은 피해 볼 수, 원칙적으로 맞는 말이고 경제부총리가 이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오른쪽은 Fed 의장이죠. Fed 의장도 가치를 저장하기 위해서 암호화폐는 좋은 수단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자료는 2019년에 이제 발간된 자료인데 그 어네스트 영 그 회계법인에서 발견된 자료입니다. 국제회계 기준이죠. 자산이 화폐 자산인지 아닌지를 인정을 하는 회의가 있었는데 이 IASB라고 International Accounting Standard Board에서 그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현금 및 등가물로 처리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논의를 하고 결과가 나왔는데 그때 당시 무형자산으로는 볼 수 있다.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게 지금 보시는 요 레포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무형자산으로 돼 있으니까 이거를 많이 갖고 있어도 이 기업의 재무제표가 튼튼해지는 거는 아니에요. 현금을 만약에 많이 갖고 있다면 비트코인이 만약에 현금으로 인정을 받았다. 현금 및 현금 등가물로 인정을 받아서 유동 비율이 높아지는 재무제표를 가질 수 있다면 그건 정말 엄청난 변화인데 그런 변화는 발생하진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국제회계 기준으로 현금 및 현금 등가물이 아니라고 하니, 화폐가 아니라고 하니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IASB에서 가상자산을 화폐로 분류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한다. 그런 결과가 나오면 코인 정말 이 가상화폐 자산들이 정말 엄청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쉬운 길은 아마 아닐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이 암호화폐가 점점 더 생태계 구축을 해야 되는데, 생태계 구축은 지금 계속 공고히 되고 있죠. 왼쪽은 미국의 NFL 선수가 자기는 급여를 받으면 연봉이 92만 불인데 이거를 전부 암호화폐로 자기는 전환하겠다, 그런 기사가 나온 게 올라와 있고, 오른쪽은 피델리티, 세계적인 자산운용 회사죠. 피델리티에서 비트코인 ETF를 하기 위해서, 근데 직접 하는 건 아니고요. 피델리티가 FD라는 자회사가 하나 있는데 그 자회사를 통해서 비트코인 ETF를 하기 위해서 SEC에 신청을 했다. 근데 여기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여태까지 SEC에서, 이 미국 SEC입니다. 미국 SEC에서 비트코인 ETF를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단 한 번도 허가한 적은 없어요. 뭐 캐나다에서는 ETF가 approve가 됐다, 뭐 독일에서는 approve가 됐다 이런 얘기가 있지만 미국에서는 이 암호화폐 ETF가 허가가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뭐 변동성, 뭐 투명성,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들고 있는데, 사실 이 하나의 자산이 여러 가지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이 왼쪽에 만약에 저는 그 생각을 해보는데, 만약에 이 미식축구 선수가 급여를 달러로 받고 그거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는 게 아니라 구단에서 만약에 비트코인으로 급여를 준다, 만약에 이런 뉴스가 만약에 나온다. 물론 쉽진 않겠죠. 그러면은 과세는, 그러면 소득세는 어떻게 냅니까? 국가가 IRS가, 미국 IRS가 비트코인으로 세금을 받을까요? 소득세를 받을까요? 그런 일이 발생하기까지는 정말 먼 길이지만, 만약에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게 계속 이 암호화폐 쪽에서는 생태계 구축을 하려고 정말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지금. 뭐 얼마 전에 한국투자증권에서 발표한 리포트를 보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비트코인을 편입하거나 결제수단으로 인정한 사례들인데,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통해서 살 수 있게 하겠다. 자기 테슬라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통해서 자동차를 살 수 있게 하겠다. 뭐 페이팔도 결제를 지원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거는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생태계에 편입을 한다는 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이 테슬라나 아니면 여기 그 나열된 기업들이 그걸 가지고 투자 자산으로 투자를 하고 이익 실현을 안 하겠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또 요것도 이제 한 가지 비트코인이 풀어야 될 숙제인데, 자, 소결론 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2017년, 자, 소결론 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부터 이미 High Frequency Trading arbitrage 전문 회사들은 그런 기관 투자자들이 이미 시장에 진입을 했고, 이 포트폴리오 이펙트죠. 수익률은 늘어나고 변동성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는 이전부터 나오기 시작했다. 그때부터 뭐 패밀리 오피스라든지 아니면 자기 스스로 own money만 manage하는 그런 기관 투자자들이 진입을 하기 시작했고, 해당 기관 투자자들이 진입을 함과 동시에 시가총액도 상승하고 이해관계가 물려있는 기업들은 생태계 구축에 참여하기 시작했다. 뭐 테슬라, 아니면 뭐 페이팔, 뭐 그런 업종들이 대표적이죠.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한데, 한 가지는 이 International Accounting Standard Board에서 화폐 지위를 암호화폐에 준다면 그것은 굉장히 큰 폭발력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현재 SEC에서 ETF 출시를 계속 reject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 암호화폐 생태계가 클린해지고 공고해진다면은 이 연기금이라든지 아니면 뮤추얼 펀드들이 비트코인을 투자 대상으로 삼을 수가 있어요. 이 은행들이 뭐 골드만삭스가 2018년부터 아, 우리는 데스크를 차리겠다, 뭐 JP 모건이 또 뭐 불과 얼마 전에 나온 뉴스지만 JP 모건도 뭐 하겠다. 근데 그러한 거대 금융기관들이 이 암호화폐를 거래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난관들이 존재합니다. 내부적으로 일단 NAPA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New Product Approval이라고 하는데, 이 굉장히 힘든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뭐 리스크는 어떻게 되는지, 뭐 변동성은 어떻게 되는지, 그럼 얼마를 투자할 건지, 누가 리스크를 관리할 건지, 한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헤지 수단은 있는지 여러 가지를 많이 체크를 합니다. 그런 부분이 어려웠기 때문에 이 기존 금융기관 투자은행들이 접근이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는데, 이런 법적 지위가 인정되거나 좀 더 많은 생태계가 구축되면은 그런 자금들이 훨씬 많습니다. 이런 은행이나 이 뮤추얼 펀드나 이런 자금들이 이 family office나 뭐 HF, High Frequency Trading Firm이나 자기 돈만 manage하는 펀드들보다 훨씬 더 큽니다. 그런 펀드들이 만약에 포트폴리오 효과를 노리고 비트코인을 담기 시작하면 그거는 정말 그 뭐 시티은행 애널리스트가 예측한 것처럼 뭐 10만 불, 15만 불도 갈 수 있을 그런 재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